당신 그러고도 사람이야. 내 남편이 차가운 병실 바닥에서 죽어가는데 어떻게 아파트 화단에 물을 주고 웃음이 나와? 밤 열한 시, 베란다에서 찬 공기를 쐬던 내 귀에 아래층에서 터져나온 날카로운 비명이 심장처럼 파고들었다. 마치 잘 벼린 칼날이 고요한 밤에 장막을 찢는 듯한 소리였다. 나는 무심코 아래를 내려다보았다. 한 중년 여성이 젊은 여자의 팔뚝을 거칠게 붙잡고 흔들고 있었다. 젊은 여자는 그저 고개를 숙인 채 가로등 불빛 아래 그림자처럼 서 있을 뿐이었다. 어머니, 제발, 여기서 이러지 마세요. 뭐, 어머니, 내가 어떻게 나한테 어머니라고 부를 수가 있어? 내 아들 인생을 망쳐놓고. 그날 밤의 그 대화는 내 메마른 일상에 던져진 작은 돌멩이와 같았다. 건축가로서 나는 언제나 모든 것을 계산하고 설계하고 예측 가능한 범위 안에 두는 삶을 살아왔다. 이혼 후 나의 세상은 정교하게 지어졌지만 아무도 살지 않는 모델하우스처럼 차갑고 공허했다. 전 아내는 나를 떠나며 말했다. 당신은 완벽한 설계도 같지만 온기가 없는 사람이라고. 그 말이 내 삶의 주춧돌처럼 박혀 나를 움직이지 못하게 했다. 아래층 여자. 그녀를 처음 본 것은 아니었다. 엘리베이터에서 몇 번 마주쳤고 가끔 아파트 옥상 정원에서 식물들을 돌보는 모습을 보곤 했다. 이름도 몰랐다. 그저 깊은 슬픔을 투명한 유리막처럼 두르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그날 이후 나는 나도 모르게 그녀를 의식하기 시작했다. 그녀의 슬픔이, 그녀를 둘러싼 고요한 비극이 내 텅 빈 설계도 위로 희미한 선을 그리기 시작했다. 심장이 다시 뛸 수 있을 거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일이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무료이니 편안한 마음으로 눌러주시고 오늘 이야기가 주는 깊은 울림을 끝까지 함께 느껴주시길 바랍니다. 그 일이 있고 며칠 뒤 나는 답답한 마음에 옥상 정원으로 올라갔다. 해질녘의 바람은 서늘했고 도시의 소음은 멀게만 느껴졌다. 그곳에 그녀가 있었다. 작은 물뿌리개를 들고 이름 모를 보라색 꽃잎에 조심스럽게 물을 주고 있었다. 그날 밤의 상처는 보이지 않는 듯 그녀의 표정은 호수처럼 잔잔했다. 하지만 나는 알 수 있었다. 그 잔잔함 아래에는 거대한 슬픔의 소용돌이가 있다는 것을. 저기. 나도 모르게 말이 튀어나왔다. 그녀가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놀란 듯한 그녀의 눈은 젖은 유리구슬처럼 맑고 깊었다. 아, 천오백이 호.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저는 박민준입니다. 나는 어색하게 고개를 숙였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수연이에요. 수연. 그녀의 이름이 바람에 실려 내 귓가에 스며들었다. 그녀는 다시 꽃으로 시선을 돌리며 거의 들리지 않는 목소리로 말했다. 이 아이들, 물을 안 주면 금방 시들어버려서요. 그녀가 말하는 아이들은 화분에 심긴 작은 꽃들이었다. 살아있지만 스스로 움직일 수 없는 존재. 어쩌면 그녀는 그 작은 생명들에게서 자신의 모습을 보고 있었던 건지도 모른다. 우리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노을이 지는 하늘을 배경으로 도시의 불빛이 하나둘 켜지는 것을 바라볼 뿐이었다. 어색한 침묵이었지만 이상하게도 불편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침묵이 수많은 말보다 더 깊은 위로가 되는 것 같았다. 건축가라고 들었어요. 저희 집 인테리어 하실 때 관리사무소에서요. 아, 네, 별건 아니고 그냥 집 짓는 일 합니다. 멋진 일 같아요. 텅 빈 공간에 삶을 불어넣는 일이잖아요. 텅 빈 공간에 삶을 불어넣는 일. 그 말이 가슴에 박혔다. 정작 내 삶은 누구도 들여놓지 못한 텅 빈 공간이었으니까. 그날 이후 우리의 만남은 조금씩 잦아졌다. 아침 출근길 엘리베이터에서의 짧은 인사, 주차장에서의 가벼운 목례, 그리고 옥상 정원에서의 말없는 동행. 우리는 서로의 삶에 대해 깊이 묻지 않았다. 마치 깨지기 쉬운 유리잔을 다루듯 조심스럽게 서로의 경계를 존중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그녀의 그림자 속에 숨겨진 아픔의 윤곽을 어렴풋이 느낄 수 있었다. 그녀의 미소는 언제나 엷었고 그 미소 끝에는 늘 지워지지 않는 쓸쓸함이 묻어 있었다. 장마가 시작되던 어느 주말 오후였다. 창밖에는 굵은 빗줄기가 쉴 새 없이 쏟아지고 있었다. 나는 서재에서 미완성된 설계도를 만지작거리다 문득 옥상 정원이 생각났다. 비를 맞는 꽃들이 걱정돼서였을까? 아니면 혹시 그녀가 거기 있을까 하는 막연한 기대감 때문이었을까? 우산을 들고 옥상으로 올라갔다. 그리고 그곳에서 비를 맞으며 웅크리고 앉아있는 그녀를 발견했다. 그녀는 작은 화분 앞에 주저앉아 소리 없이 울고 있었다. 어깨는 가늘게 떨렸고 빗물인지 눈물인지 모를 액체가 그녀의 뺨을 타고 흘러내렸다. 나는 차마 다가가지 못하고 그저 멀리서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았다. 세상의 모든 슬픔을 혼자 짊어진 듯한 그 작은 등이 내 마음을 아프게 찔렀다. 한참을 망설이다 나는 조용히 그녀에게 다가가 우산을 씌워주었다. 그녀는 놀라 고개를 들었다. 붉게 충혈된 눈이 나를 향했다.
이러다 감기 걸려요. 내 목소리는 빗소리에 묻혀 겨우 들릴 정도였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멍하니 나를 올려다볼 뿐이었다. 나는 그녀의 옆에 조용히 쪼그려 앉았다. 우리가 함께 쓴 우산 안은 세상과 분리된 작은 섬 같았다. 따뜻한 거 뭐라도 좀 마실래요? 나는 그녀를 일 층 상가에 있는 작은 카페로 데려갔다. 그녀는 따뜻한 캐모마일 티를, 나는 늘 마시던 아메리카노를 주문했다. 그녀는 젖은 머리카락을 손으로 정리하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죄송해요. 이상한 모습 보여서. 아니요. 괜찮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울고 싶을 때가 있는 거니까요. 그녀가 희미하게 웃었다. 그 웃음이 너무 슬퍼 보여 나는 차마 시선을 마주할 수 없었다. 살아있는데 가끔은 살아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 그녀가 조용히 내뱉은 말은 짙은 안개처럼 카페 안에 내려앉았다. 그 말의 무게를 나는 어렴풋이 알 것 같았다. 나 역시 그런 시간을 지나왔으니까. 우리는 더 이상 대화하지 않았다. 그저 각자의 찻잔에 담긴 온기를 느끼며 창밖의 비가 그치기만을 기다렸다. 그날 나는 처음으로 그녀의 세계에 한 발짝 들어섰다. 그리고 깨달았다. 그녀에게 필요한 것은 거창한 위로나 해결책이 아니라 그저 묵묵히 곁을 지켜줄 단 한 사람이란 것을. 그날 이후 우리 사이에 보이지 않던 벽이 조금 허물어졌다. 며칠 뒤 저녁, 초인종이 울렸다. 인터폰 화면에는 작은 난초 화분을 든 수연 씨가 서 있었다. 저 민준 씨, 그날 고마웠어요. 문을 열자 그녀는 수줍게 화분을 내밀었다. 그냥 작은 보답이에요. 공기 정화에 좋대요. 나는 얼떨결에 화분을 받아들었다. 예상치 못한 방문에 심장이 살짝 내려앉는 기분이었다. 아, 이런 걸 다. 일단 들어오세요. 차라도 한 잔. 아니에요. 폐 끼칠 수 없죠. 그녀는 손사래를 쳤지만 나는 그녀의 팔을 이끌어 집 안으로 안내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거실로 들어섰다. 집안을 둘러보는 그녀의 시선이 내 서재에 놓인 여러 개의 건축 모형에 머물렀다. 우와, 다 직접 만드신 거예요. 내 취미이기도 하고 일이기도 하고요.
그녀는 작은 도시처럼 정교하게 만들어진 모형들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다. 그녀의 눈빛에는 순수한 감탄이 어려 있었다. 나는 주방에서 허브티를 준비하며 거실에 서 있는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았다. 낯선 사람이, 그것도 그녀가 내 공간에 들어와 있다는 사실이 묘한 긴장감과 함께 설렘을 안겨주었다. 소파에 마주 앉아 차를 마시는 동안 그녀는 처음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조금 꺼냈다. 남편은 이 년 전 암벽 등반을 하다 사고를 당했다고 했다. 의식은 없지만 생명유지 장치에 의존해 겨우 숨만 쉬고 있다고. 시부모님은 아들이 저렇게 된 게 모두 그녀 탓이라며 그녀를 원망하고 있다고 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덤덤했지만 그 속에는 칼에 베인 듯한 깊은 상처가 느껴졌다. 매일 병원으로 출근해요. 눈을 깜빡이지도 숨을 쉬지도 않는 사람 옆에서 제 시간이 멈춰버린 기분이에요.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밖에는. 그녀가 돌아갈 시간이 되었을 때 현관 앞에서 그녀는 잠시 망설였다. 그리고 가방에서 작은 꽃다발을 꺼내 내게 건넸다. 프리지아였다. 이건 그냥. 나는 말없이 꽃다발을 받았다. 그녀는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는 서둘러 자신의 집으로 돌아갔다. 나는 문을 닫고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다. 프리지아의 향기가 내 텅 빈 집에 가득 퍼졌다. 그리고 꽃다발을 감싼 포장지 안에서 작은 메모지 하나가 떨어졌다. 거기에는 그녀의 이름과 함께 전화번호가 적혀 있었다. 그리고 그 아래 작은 글씨로 이렇게 쓰여 있었다. 가끔은 그냥 누군가와 이야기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 메모지를 든 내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그녀의 전화번호가 적힌 메모지는 며칠 동안 내 서랍 속에서 잠들어 있었다. 나는 하루에도 몇 번씩 서랍을 열어 그 메모지를 만지작거렸다. 전화를 걸고 싶은 마음과 그래서는 안 된다는 이성이 격렬하게 충돌했다. 그녀의 삶에 끼어들 자격이 내게 있을까? 상처받은 사람에게 또 다른 상처를 주게 되는 건 아닐까? 내 이혼의 경험은 나를 겁쟁이로 만들었다. 다시 누군가에게 마음을 주는 것이, 관계를 시작하는 것이 두려웠다. 그러다 문득 그녀가 주었던 난초 화분으로 눈길이 갔다. 며칠 물을 주지 않았더니 잎사귀 끝이 조금씩 말라가고 있었다. 나는 서둘러 물을 주었다. 생명은 관심을 주지 않으면 금방 시들어버린다. 그녀도 저 난초와 같지 않을까? 지금 그녀에게 필요한 건 복잡한 계산이나 두려움이 아니라 그저 따뜻한 관심 한 번일지도 모른다.
나는 마침내 결심했다. 떨리는 손으로 그녀의 번호를 눌렀다. 통화 연결음이 몇 번 울리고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여보세요. 수연 씨, 저 민준입니다. 수화기 너머로 짧은 침묵이 흘렀다. 이내 조금 놀란 듯한 그녀의 목소리가 이어졌다. 아, 민준 씨 연락 주셨네요. 네, 저녁 식사 아직 안 하셨으면 혹시 같이. 나는 말을 끝맺지 못하고 머뭇거렸다. 그녀는 잠시 망설이는 듯하더니 이내 결심한 듯 말했다. 좋아요. 어디서 뵐까요? 우리는 아파트 근처의 작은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만났다. 어색한 분위기를 풀기 위해 와인을 한 병 주문했다. 조명이 은은한 식당 안에서 마주한 그녀는 아파트에서 보던 모습과는 또 달랐다. 옅은 화장을 한 그녀의 얼굴은 슬픔 속에서도 피어나는 꽃처럼 아름다웠다. 그날 우리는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다. 나는 나의 실패한 결혼 생활에 대해 그리고 건축가로서 느끼는 고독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그녀는 시부모님과의 갈등, 그리고 남편을 포기할 수도, 그렇다고 계속 이렇게 살아갈 수도 없는 자신의 딜레마에 대해 이야기했다. 얼마 전에 변호사를 만나고 왔어요. 그녀가 와인잔을 내려놓으며 말했다. 이혼 하려고요. 남편을 위해서가 아니라 저를 위해서요. 저도 이제는 살아야 하니까요. 그녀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지만 그 안에는 단단한 결심이 서려 있었다. 그녀는 나 때문에 이런 결정을 내린 것이 아니었다. 그녀는 스스로 일어서기 위해 가장 힘든 싸움을 시작하려는 것이었다. 그 용기가 나를 부끄럽게 만들었다. 그리고 동시에 그녀를 지켜주고 싶다는 강한 마음이 내 안에서 싹트기 시작했다. 그날 저녁 식사 이후 우리의 관계는 급속도로 가까워졌다. 하지만 나는 섣불리 선을 넘지 않으려 애썼다. 그녀에게는 시간이 필요했다. 스스로의 상처를 정리하고 새로운 삶을 준비할 시간. 그러던 어느 날 그녀에게서 문자가 왔다. 혹시 바다 보고 싶지 않으세요? 나는 망설임 없이 답장을 보냈다. 언제든요. 주말 아침 우리는 동해로 향했다. 나는 일부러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는 강릉의 한적한 해변으로 차를 몰았다. 차 안에서는 잔잔한 인디 음악이 흘렀고 우리는 별다른 말을 하지 않았다. 하지만 침묵은 더 이상 어색하지 않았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처럼 우리의 마음도 도시의 복잡함을 벗어나 점점 평온해지고 있었다. 안목 해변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차에서 내리자마자 신발을 벗어 던지고 맨발로 모래사장을 향해 달려갔다.
그리고 아이처럼 환하게 웃었다. 나는 그동안 그녀에게서 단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그렇게 순수하고 자유로운 미소를 보았다. 파도가 그녀의 발목을 간지렸고 바닷바람이 그녀의 머리카락을 흩날렸다. 나는 그 모습을 한 폭의 그림처럼 내 마음에 새겨 넣었다. 우리는 해변이 보이는 작은 펜션에 짐을 풀었다. 테라스에 나란히 서서 붉게 물들어가는 수평선을 바라보았다. 고마워요. 그녀가 나지막이 말했다. 뭐가요? 그냥 다요. 여기에 이렇게 데려와 줘서, 내 옆에 있어줘서요. 나는 그녀의 어깨를 조심스럽게 감싸 안았다. 그녀는 내 품에 기대어 조용히 눈을 감았다. 파도 소리만이 우리 사이를 채웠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사랑이란 완벽한 설계도를 그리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불완전한 공간을 있는 그대로 채워주는 것임을. 그날 밤 펜션의 작은 방 안에서 우리는 처음으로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다. 그것은 단순한 열정이 아니었다. 서로의 깊은 상처를 보듬고 외로움을 나누는 영혼의 교감이었다. 그녀의 눈물과 나의 고독이 하나로 섞여 우리는 비로소 온전한 하나가 되었다. 멈춰있던 두 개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한 밤이었다. 서울로 돌아온 후 현실은 변한 것이 없었다. 그녀는 여전히 매일 병원으로 향했고 나는 차가운 설계도와 씨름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더 이상 외롭지 않았다. 우리는 매일 밤 통화를 했고 주말마다 시간을 내어 만났다. 그녀는 이혼 소송을 진행하며 힘든 시간을 보냈다. 시부모님의 거센 반대와 주변의 따가운 시선에 지쳐갈 때면 나는 아무 말 없이 그녀의 곁을 지켰다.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볼까요? 어느 날 그녀가 내게 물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불안감이 섞여 있었다. 남편이 아픈 틈을 타서 다른 남자를 만난 여자라고 손가락질하겠죠. 나는 그녀의 손을 굳게 잡았다. 수연 씨, 다른 사람의 시선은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우리가 서로에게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그것뿐이에요. 내 말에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눈가에 맺힌 눈물을 닦아주며 나는 다짐했다. 이 여자의 방패가 되어주겠다고. 세상의 어떤 비난과 편견도 그녀에게 닿지 못하도록 막아주겠다고.
몇 달 후 마침내 그녀의 이혼이 결정되었다. 법원에서 나온 그녀의 얼굴은 후련함과 슬픔이 뒤섞여 복잡한 표정이었다. 그녀는 나를 보자마자 내 품에 안겨 한참을 울었다. 그것은 지난 시간의 아픔을 씻어내는 눈물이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눈물이었다. 우리는 그날 저녁 처음 만났던 레스토랑을 다시 찾았다. 그리고 미래를 약속했다. 거창한 약속은 아니었다. 그저 지금처럼 서로의 곁에서 함께 웃고 함께 울고 함께 살아가자는 소박하지만 진심 어린 약속이었다. 그 후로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 우리는 이제 연인이라는 이름으로 함께하고 있다. 그녀는 작은 꽃집을 열었고 나는 그녀의 가게를 설계했다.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그녀를 꼭 닮은 공간이었다. 우리는 아직 함께 살고 있지는 않다. 그녀에게는 온전히 자신만의 시간이, 자신만의 공간이 더 필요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우리는 주말마다 옥상 정원에서 함께 식물들을 돌본다. 처음 우리가 만났던 그곳에서 우리는 새로운 희망을 키워가고 있다. 얼마 전 그녀가 내게 물었다. 우리 언젠가는 함께 살까요? 그녀의 말은 농담처럼 가벼웠지만 나는 그 안에 담긴 진심을 느낄 수 있었다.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그러며 당신을 위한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집을 지어줄게요. 어쩌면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우리의 시작이 평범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우리는 안다. 우리가 얼마나 힘든 계절을 함께 지나왔는지, 그리고 서로의 상처를 어떻게 끌어안았는지. 사랑은 때로는 가장 깊은 절망 속에서 피어나는 한 송이 꽃과 같은 것일지도 모른다. 나는 이제 더 이상 텅 빈 모델하우스가 아니다. 그녀가 내 삶에 들어와 나의 모든 공간을 따뜻한 온기와 향기로 채워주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녀 또한 더 이상 슬픔에 갇혀 있지 않다. 그녀는 이제 자신의 시간 속에서 온전히 숨쉬고 웃고 살아가고 있다. 우리는 그렇게 서로의 구원이 되었다. 오늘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한 사람의 인생이 다른 한 사람을 만나 어떻게 변화하고 치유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이 여러분의 마음에도 작은 온기를 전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제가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비슷한 경험을 공유해 주시는 것도 언제나 환영입니다. 저는 또 다른 깊이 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